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우리 원숭이띠 분들 오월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원숭이띠 분들이 어, 굉장히 활발하고 성격도 좋고 또 사람들하고 굉장히 친근감 있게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그리고 예체능 계통으로 굉장히 우리 원숭이띠 분들이 많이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아요. 재주가 많고 또 재능이 많고 또 머리도 굉장히 영리하기 때문에 사람 속에서 어울리면서 내가 뭐 전문 분야라든지 예술 쪽이라든지 어, 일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오월달 운에 우리 원숭이띠 분들은 뭐라 그럴까, 굉장히 운이 상승되고 좋은 운이 들어있어요. 어, 내가 뭐 문서를 잡고 움직이면 이 문서가 나한테 득이 되는 문서도 있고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이룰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아, 그리고 금전도 내가 벌고 갈 수 있고 영업사업에서 문천이 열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원숭이띠 분들이 오월달에 요 운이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오월달에는 열심히 움직여 주시면 좋은 일이 있겠고 또 사람들하고 부딪히면서도 약간은 조금 힘들게 가시는 분들이 있지만 그래도 사람 속에서 귀인이 많이 찾아서 내가 득이 될 수 있고 사람 속에서 피어날 수 있는 이런 운이 있습니다. 어, 나이에 따라 생년월일에 따라 다 틀리겠지만 그래도 조금씩은 참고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른 살 임신생분들, 어, 서른 살 임신생분들이 어, 조금 변화가 찾아올 수 있는 이런 운이 있어요. 뜻하지 않게 다니던 직장에서 괜히 내가 그만둘 수 있는 이런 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괜히 직장에 시끄러, 좋게 움직이면 괜찮고 좋게 변화를 주면 괜찮은데 괜히 내가 편치 않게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이라든지 같은 직원이라든지 선후배간이라든지 어, 이런 사이에서 괜히 사람들하고 유대관계 잘 가져야지 괜히 사람들하고 부딪히면은 우리 서른 살 임신생분들이 내가 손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괜히 그 사람으로 인해서 아니면 직장에서 뭐 일로 인해서 괜히 변화를 주면은 내가 편치 않다 그럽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장에서 사람들하고 어, 잘 유대관계를 잘 가지시고 또 부딪히는 거 내 고집대로 내 성격대로 움직이셨다가 내가 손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요것 좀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어, 혼자 계신 분들 내가 귀인이 찾아오면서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내가 옳은 배필을 만날 수 있는 운이고 어, 인연이 굉장히 강하게 다가오기 때문에 우리 서른 살 원숭이띠 분들은 어, 사람 속에서 조심도 해야 되지만 내 인연의 끈은 또 사람 속에서 만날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해요. 어, 그리고 또 금전이 지출이 좀 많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 금전을 계획 잘 세워놓고 움직이셔야지 괜히 내 계획에서 약간 뻐그러지는 수가 있으니까 우리 서른 살 임신생분들 어, 금전 출납할 때 요 계획대로 잘 좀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흔두 살 경신생분들, 어, 마흔두 살 원숭이띠 분들이 어, 결혼하신 분들은 어, 가정사 이루면서 가정사 일로 약간 부모님의 걱정이라든지 약간 근심이 조금 찾아올 수 있지만, 아, 결혼 안 하고 인연으로 이렇게 이어가시는 분들, 내가 밖에서 사람을 만나는데 만나는 사람이 나한테 가까운 사람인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멀게 느껴지는 이런 수가 다가와요. 그래서 내가 인연이라고 해도 저 사람 속을 제대로 모르겠고 저 사람이 나한테 어떻게 대하는지 약간은 조금 힘들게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나는 저 사람이 굉장히 가깝게 생각했는데 어, 저 사람은 나한테 거리감이 있나, 이렇게 마음적으로 약간 뭐랄까 연인 사이에 신뢰도랄까, 연인 사이에 약간 이렇게 마음의 저울질이랄까, 이렇게 근심이 찾아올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요 이 년간에 조금 잘 좀 해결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마흔두 살 원숭이띠 분들이 어, 문서운이 따라와요. 오월달에. 오월달에 내가 문서를 잡고 가셔도 괜찮고, 어, 문서를 잡을까 말까 생각하시는 분들 또 조금 금전이 모자라서 어, 뭐 대출이나 이런 걸 끼고 하셔야 되는데 약간 내 생활에 지장이 있을까 생각하시는 분들, 어, 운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조금 잡고 가셔도 괜찮아요. 어, 내년에 삼재가 들어온다 그래서 우리 원숭이띠 분들이 어, 내년 걱정까지 하지 마시고 지금 어, 문서운이 다가오고 내 운에서 열려있기 때문에 지금 잡고 가셔도 괜찮고 일구고 가셔도 괜찮습니다. 나한테 옳은 문서가 되기 때문에 많이 생각하지 마시고 어, 문서 괜찮다 싶으면 잡고 하세요. 어, 그리고 사람 속에서 움직이면서 귀인도 나서는 운이고, 어, 내가 직장이라든지 영업이라든지 사업에서 사람이 귀인이 나서서 내가 운에서 열리는 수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영업하시는 분들, 내 업하시는 분들 사업 문전도 열려있는 수에 들어있고, 또 영업하시는 분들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운이고, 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윗상사에서 이 상사분들한테 좋은 소리 들을 수 있고 내가 좀 움직일 수 있고 내가 하는 거에 이렇게 득이 될 수 있고 빛이 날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우리 마흔두 살 원숭이띠 분들이 오월달 운에는 운에서 문서도 잡고 가고 운이 열려있지만 요 이 년으로는 조금 들썩들썩거리는 운이 부딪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지혜롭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쉰네 살 무신생분들, 어, 쉰네 살 무신생분들이 어, 인간고력이 참 많습니다. 사람 때문에 가슴앓이도 많이 해야 되고 금전수도 내가 벌어서 내가 쓰는 사주고 남자랄까 여자랄까 우리 여자분들이 더 그래요. 여자분들이 굉장히 강하게 움직이면서 내 가정 지켜가시는 분들 참 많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고 살면서도 내가 외로움을 느껴야 되고 잘하고 살면서도 내가 잘하다가도 마음속에서 이렇게 어, 갑자기 뭐 답답함이라든지 외로움이라든지 찾아오면 혼자 남들 자존심이 있어서 남들한테는 얘기 안 해도 혼자 가슴속으로 눈물을 흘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우리 쉰네 살 원숭이띠 분들, 어, 고생하셨지만 올해 오월달에 고생 많으셨어요. 그렇지만 오월달부터 운이 금전운이 열려 있습니다. 어, 운이 열려 있고 내가 뭐 일을 하시거나, 어, 내가 자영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내가, 어, 무슨 개인업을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 어, 운에서는 열려있고 지금 경기는 힘들다 그래도 우리 쉰네 살 원숭이띠 분들 운에서 열려있어요. 그래서 오월달에는 금전수도 내가 벌고 갈 수 있고 또 일적으로도 능률이 오르는 수에 들어있습니다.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사람과 사람끼리 부딪히면서 내가 조금 힘들 수에 닥친 것보다는 내가 사람과 사람끼리 이렇게 이어지면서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어, 이룰 수 있는 운이 있기 때문에 뭐 일적으로라든지 아니면 인연으로라든지 또 사람하고 엮여서 내가 무엇을 추진하고 움직이는 일, 어, 대, 대체적으로 잘 움직인 데 소리 해요. 하지만 동업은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적으로 밖에서 뭐, 어, 내가 영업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업을 이렇게 움직이시는 건 괜찮아도 동업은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쉰네 살 원숭이띠 분들이, 어, 오월달 운에는 금전운이고 내가 운에서 열려있고, 어, 사람 속에서 움직이면서 내가 커나갈 수 있는 운입니다. 어, 하지만 우리 쉰네 살 무신생분들이, 어, 일은 열려있고 매사는 풀어지는 운인데 몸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내 몸수에 좀 힘이 들어가고 내 몸수에 좀 지병을 얻을 수 있는 이런 운이고 또 길조심 차조심도 나오는 운입니다. 그래서, 어, 먼 길 여행이라든지 아니면 내 몸을 과로하는 거, 또 법하고 연결되신 분들 괜히 법적의 일을 잘못했다가 내가 관재가 나한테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조금 조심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순여섯 살 우리 병신생분들, 어, 예순여섯 살 우리 원숭이띠 분들이, 어, 혼도 고생하신 분들이 참 많고 내가 혼자 자수성가하신 분들이 많고, 어, 지금 예순여섯이라도 내가 일을 활성화 있게 움직이셔야 돼요. 어, 집안에 내가 가장 역할을 하시는 분도 있고 내가 또 주가 돼서 움직이시는 분도 있고 내가 하던 일을 아직까지는 더 활기차게 움직이셔야 될 때라 하던 사업이니 뭐 하던 영업이니 일하는 거를 아직까지는 손에서 놓으면 안 되고 내가 더 움직이셔야 됩니다. 어, 움직이셔도 소득 없이 움직이시면 힘이 들 텐데 그래도 오월달 운에 괜찮아요. 내가 열심히 움직여주면 좋은 결과 따라오고 일하는데 약간은 뭐랄까 내 몸수는 조금 힘들어도 금전수로 내가 지금 벌고 가기 때문에 좀 힘이 납니다. 그래서, 어, 오월 달에는 우리 예순여섯 살 원숭이띠 분들이 일하시는 거에 크게 활동 움직이시겠고 또 금전수도 내가 벌고 가는 운이고 또 사람 속에서도 내가 덕을 입어야 되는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오월달 운에는 내가 이룰 수 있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얻을 수 있는 수에 들어있습니다. 아, 그리고 생각지도 않게 주위에서 좋은 소식도 들을 수 있고 또 희소식도 들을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우리 예순여섯 살 원숭이띠 분들도, 어, 문서운 요 사고팔고 하는 운도 들어있고 내가 새로 물건을 잡고 가도 요 뭐랄까 터마전이라든가 이런 것만 잘 따져보시고 잡으시면 문서를 잡고도 내가 옳은 문서가 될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순여섯 살 원숭이띠 분들 오월 달에는 내가 이룰 수 있고 모든 걸 얻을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
어, 하지만 예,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 어, 내 가족, 가까운 뭐 친지라든지 가까운 형제라든지 어, 자손이라든지 부모라든지 이렇게 주위의 사람들하고 괜히 의가 날 수 있고 언성을 높일 수 있고 약간 다툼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조금 조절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괜히 내 성격대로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했다가는 내가 손해올 쓰고 서로가 상대방이 약간은 틀어질 수 있기 때문에 서로가 조금 조심하고 말 조심하고 서로가 조금은 따독거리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안 그러면 가족 간에 괜히 불화가 찾아오면 괜히 다툼으로 근심으로 찾아오기 때문에 이런 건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흔여덟 살 갑신생분들, 어, 일흔여덟 살 우리 원숭이띠 분들이 오월달운에 뭐 변화를 주든지 변동을 주든지 뭐 움직이시든지 어디 먼 곳을 여행하시든지 이런 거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운은 괜찮아도 내가 몸수가 조금 힘들 수에 들었어라 그러기 때문에 몸조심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괜히 내가 낙상수도 있고 다리에 힘이 없어서 이렇게 넘어지는 수도 있고 어지러워서 좀 주저앉는 수도 보이기 때문에 우리 일흔여덟 살 원숭이띠 분들은 어, 몸조심을 많이 하시고 또 자손들의 걱정이 있다 그래도 그 자손들 자손 걱정이 내 걱정이 돼서 같이 괜히 힘들어하지 마시고 일단 몸 걱정 많이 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심신 편안하고 마음 편안하고 또 될 수 있으면 근심으로 생각이고 생각이 생각을 낳고 이런 생각들은 좀 피해 주시고 편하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편하게 웃으시면서 내 몸 걱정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일흔여덟 살 원숭이띠 분들 오월달에 몸조심 굉장히 크게 나옵니다. 그래서 괜히 넘어지거나 주저앉거나 하는 일 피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우리 원숭이띠 분들 오월달 운에는 내운이 높게 작용을 해서 변화, 변동수, 움직임수 주셔도 괜찮고 또 문서를 잡고 가시는 그리고 생각하시는 분들 요 문서 방향이라든지 터마전을 잘 따져보시고 움직이시면 문서를 잡아도 옳은 내 문서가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사람으로 인해서 약간은 덕을 받지만 사람으로 인해서 덕을 받지만 사람으로 인해서 약간은 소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조금 조심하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월달에 우리 원숭이띠 분들 그래도 활력 있게 움직이고 또 금전수로 굉장히 활동성 있게 움직이시는 운이 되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해 주시면 좋은 결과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